우와, 이거는 대박이다 이거. 와. 우와.
도와줄게.
아니요, 아니요. 혼자 하는 게, 혼자 하는 게 한 40kg 될 것 같은데.
와.
With my in my red Mercedes, attitude like you pay me. Rolling deeper than a Dell when we go out. If the ladies show up, then we show out. With my girl in my red Mercedes, got the whip wash, shining like it's piss posh. Engine sound like it need an ad lib for Rick Ross. No, I ain't MMG, but my next purchase might be a M3.
누나, 국 끓일 불은 준비됐어요.
좋아요, 좋아요.
Whip look like it got dipped in a cherry coke.
얘는 뭐지? 얘는 뭐야? 뭐야? 아무 냄새도 안 나는. 상추가 그러면 저 쪼꼬미들이죠? 얘는 뭐 잡아먹기도 미안하네? 얘는 어떡하냐? 상추도.
우리 막내가 좋아하는 두부가 세상에 애가 이걸 한번 떨어뜨려가지고 두부가 이렇게 많이 부서졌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못생긴 건 다 저한테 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불 너무 세다.
제가 할게요. 이거 일단 다 붓고.
아유. 영덕 대게 다시 100.
오! 맛 궁금.
3개. 와, 준면아, 이거 너무 좋은 거 있다. 영덕 대게 다시 팩이 있어. 오늘도 콩나물국 끓일 때 이걸로 국물 내요.
아, 이거 좋다. 정아 누나 국 끓어요.
어.
고추 언니 몇 개 하면 돼요?
고추?
3개?
아, 이거 불 걱정이 없다 이제.
불은 걱정이 없어요.
네.
너무 잘하네.
불은 다 완성됐거든요.
그러니까 훌륭해. 훌륭하다고 몇 번을 얘기를 하니.
더!
아니, 덱스가 두부를 좋아해서.
두부탕이 되겠는데?
내가 산 게 아니야. 덱스가 두부를 좋아해서.
제가 다 먹을게요, 두부.
그래도 얘가 두부를 오다가 깨트렸잖아, 이렇게. 이렇게 많은 두부를 해본 적이 없으니.
와, 콩나물국 진짜 맛있겠다, 근데. 콩나물국 완전 시원할 것 같다. 누나는 뭐 만들어요, 오늘?
아, 나 야채 스틱. 아.
진짜 배고파.
당근 하나 줄까?
아니요. 당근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당근 얘 진짜 맛있어. 하나만 먹어봐.
조금만, 그럼.
알았어, 조금만 줘.
진짜 조금만.
요만큼만 먹어봐.
진짜?
그냥 고구마다 생각하고 먹어봐. 어때?
당근에서 왜 오이 맛이 나지? 당근에서 왜 오이 맛이 나지?
에?
오이 묻었죠? 오이 묻었지?
묻었겠지.
와, <laughs> 나 그걸 캐치해낸 거야, 지금?
아씨, 장금이네.
당근에서 아주 미약하게 오이 냄새가 나. 오이 냄새.
장금이야, 장금이. 미쳤다리. 요리왕 배짱이 언니가.
아, 무슨 요리야. 아, 나 저 무칠 게 필요한데.
뭐 필요하다고요, 누나?
무칠 거. 그릇이 넓은 게. 아니, 이거 너무 과하고.
이런 거?
언니, 이 정도면 되겠죠? 이게 배추를 내가 너무 작을 것 같아서 두 통 샀네.
어. 해놓으면 내일도 좋지.
그냥 다 할까? 바로 이것이야. 복숭아 다 됐어?
다 됐어요, 언니, 복숭아.
나 무친다.
복서 기대되는데. 언니는 간준면 언니잖아요, 간준면 언니.
아, 글쎄.
언니, 얘 겉절이 맛 되게 궁금하다.
아, 몰라, 망한 거야. 자, 일단 양념을 넣고. 마늘이 조금 들어가야지. 고춧가루, 고춧가루.
멋있다.
네.
그냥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게.
보러 가도 서울만 가면 되죠, 언니, 그죠?
맞아.
짠짜란 짠짠. 그 다음에 자. 나 이제 무쳐.
언니, 이거 무치고 나서 진짜 한 입 처음 맛보는 그거가.
어? 난리 나지? 그래서 조심스럽게 넣었어. 아, 맛있어야 할 텐데. 복숭아도 넣겠다.
언니 손이
응.
그 TV에서 본 손 같아.
어떠서?
그 뭐 어디 뭐 장 담그실 때 명인들이, 장 담그실 때 명인들이, 응.
명인? 명인? 겉절이 명인? 겉절이 명인?
<laughs>
내가 한 입을 먼저 먹어볼게.
응.
하,
눈 떼지 마.
먹어봐.
제가 다 먹을게요. 제가 다 먹을게요.
얘가
네? 괜찮아? 언니 이거 한번 맛봐주시면 어때요?
미쳤나 봐.
맛있다?
<laughs> 몰라, 막혔어.
아, 너무 맛있어.
어때? 괜찮아요?
와.
복숭아. 누나 입에 넣어줄게. 누나가 저기.
겉절이.
누나가.
겉절이.
어때 언니?
맛있어.
백도를 넣어봤어.
완전 진짜 단짠단짠.
그거다, 그거 누나.
요거.
기가 막히다.
애기 같아. 웬일이야.
맛있어, 맛있어.
이것도 하나 먹어봐. 이거 딱딱한 거.
역시 우리 장금이 언니가.
준면 누나 요리 되게 잘한다 근데.
그지?
아니야.
누나.
맛있다.
복숭아 하나 깎을 때마다 한 개씩 먹는 거야. 노동의 대가로.
너 그냥 계속 먹는 거야?
결과물이 나오고 있어요, 누나.
아, 오케이. 원래 두 배였다며? 결과물이.
Magic and guitar. You know what I'm talking about? Yeah, you better. Okay, here we go. Dancing around and spilling wine. You look good in my hotel robe.
<gasps> 저거 뭐야?
Steam in the shower, singing slide.
엄청 달겠다, 저거.
Wash your phone, we're gonna need a little bit more soap. Fly to Miami in the morning, we better make this one count. You're so heavy,
언니 그럼 저 복숭아는 뭐죠? 조림?
어, 디저트니까.
그래서 이건 식힌 다음에 먹을 거야.
누나 고기 됐어요 이제. 철판이 울부짖고 있어요. 아.
Now that I got a taste, I think that I'd suffocate for every second that you aren't by my side. But now I'm stuck at the gate of Lucifer's estate.
와.
I fell in love with a girl.
언니표 양념 너무 맛있겠다. 언니.
아. 대박 대박. 우와. 우, 축제 축제. 저 양념 봐. 와.
<laughs> 너 무슨 음식 중계해주는 사람 같아. 나 안 보는데 <laughs> 그 보인다.
자, 지금 목살에 양념이 들이 부어졌습니다.
진짜 맛있겠다.
저 자글자글한 양념 좀 보세요. 저게 쫄았을 때, 그게 이 고기에 싹 스며들었을 때 맛의 정수를 찍는 거거든요. 보이시나요 지금? 시청자 여러분? 얼마나 이거 보는 분들은 배가 고플까? 너무 맛있게 생겼다.
이제 완전 약한 불이니까 우리 슬슬 그지?
네.
국물 졸을 때까지.
네.
네.
준면 누나랑 저랑 국을 뜰까요?
나는 아무렇게나 줘도 돼.
적당히.
네 거야?
고기는 더 좋은 것 같아.
조금 조심하세요.
네.
덱스 거.
밥 먹을까?
네, 밥 먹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어떡하냐.
자, 언니 일단 고기 양념 좀 먹어볼게요.
오! 기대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언니. 대박이야.
언니 양념 진짜 맛있게 잘 된 것 같아. 그러니까 복숭아 들어간 거 아니에요, 언니?
요리 왕들이야.
복숭아 들어갔지.
그러니까.
복숭아랑 양파가랑.
응. 맛있어, 언니.
복숭아를 여기 있는 건 참 잘했다.
괜찮죠?
응.
진짜로.
특이하죠, 언니?
응.
와우. 아, 너무 맛있네.
겉절이.
복숭아 넣으니까 되게 색다르다.
한 번 더 봤어요.
응.
미쳤다 이건 진짜.
복숭아 맛있다 이거.
복숭아 맛있죠?
응.
무치니까.
백도가 잘 어울려.
응, 응. 그지?
마치 태국의 막 망고밥 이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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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파타야 쏨땀 이런 느낌?
겉절이에 돼지고기 올리고 이거 한 젓가락 하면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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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이야?
아, 너무 맛있네. 향이.
아, 국 맛있는데요 저는?
괜찮아?
예.
좋아요, 좋아요.
아.
언니 간을 언니 하셨어요?
싱겁진 않아?
전혀 전혀.
전혀.
아니야.
딱 맞아.
응, 다행이다.
응, 응.
응.
오늘 너무 맛있다 근데 오늘. 아 오늘이 아니지 원래 맛있었어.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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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야, 너 말모 말모 해야지, 말모 말모.
말모 말모.
말모. 아, 입 아파 정말.
아, 우리 팀은 진짜 장금이 언니들이 둘이나 있어가지고. 아, 요리 왕들이야.
복숭아 들어갔지?
그니까.
복숭아랑 양파가랑.
응. 아, 근데 잘 먹는다.
아, 나 미쳤나 봐.
잘했어, 좋았어.
너무 맛있네. 진짜 오늘도 너무 잘 먹네.
괜찮죠?
진짜. 언니 깻잎 한번 먹어봐요. 완전 민트 같아.
이게 딴 거야, 밭에서?
응.
이거 완전 우리 거구나.
우리 거. 완전 깻잎이 민트 향이야.
인트야?
응. 향이.
아니야?
예. 아 그래?
새로.
이거 많이 남았죠?
그럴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진짜 더 맞았군요.
전진 입 터졌어?
어떡하냐, 나 진짜. 이거 진짜 인간 갱생 프로그램이라니까.
<laughs> 은진이 집에 가서도 그렇게 밥 잘 먹는다며.
이거 갔다 온 다음날 7시에 칼같이 일어나서 아침밥 해먹고 오전에 청소하고 막 할 일하고 잉문동생했어요.
오히려 건강해진 거네.
완전요.
그때 막 아침밥 뭐 생선구이에서 보내지 않았어요?
나 그랬잖아.
응, 응. 완전 한상 제대로 차렸던데?
응.
건강하게 차려먹으면 좋긴 좋아, 그죠?
응.
근데 좋아.
기분 너무 좋아.
행복이 멀리 있지가 않구나.
진짜로.
그 냄새가 더 짜파게티.
디저트로? 어.
와, 너무 예쁘다. 나 직접 만든 거 처음 봐.
와. 이게 그거 아니에요? 캔 약간.
약간 그런 맛이지.
어허.
많이 안 달아.
궁금한데요.
괜찮지?
그 맛이다.
당장 먹을 그래?
딱 그.
그 맛이다.
아는 맛이야? 행복한 맛?
그것보다 좀 더 건강한 맛이에요. 와, 근데 이게 어떻게 이런 맛이 나오냐? 이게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 후라이팬에서.
진짜 맛있다.
와, 염대장님의.
응.
그리고 또 백도 자체가 맛있으니까 어디에 이렇게 해도 진짜 맛있네.